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영어로 읽는 Easy Bible Stories. 오늘은 사무엘상 9장에서 15장 내용을 담고 있는 최초의 왕 세 번째 시간이에요. 우선 우리말로 그 배경 얘기 좀 요약해 드릴게요. 이제 그 잘생기고 키 큰 한 청년이 사무엘 찾아왔죠. 사무엘이 이제 왕이 될 거예요. 우리 성경에는 이런 표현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머리에 기름을 부었다 이런 거요. 물론 이 사울이 이스라엘 초대 왕이에요. 하지만 스승인 나의 가르침, 즉 이스라엘 통치하는 게 너 혼자 아니다. 주권이 하느님께 있다. 하느님 대리자 예언자인 내 말을 따르라. 그러면서 이제는 과거의 삶하고는 완전히 다른 삶의 위치로 들어가는 거지요. 본인이 원해서 된 게 아니고 선택이 됐지만 이 모든 통치를 하나님 원리로 하라 이런 뜻에서 기름을 부었다라고 하는데요. 본인은 이걸 몰라요. 그래서 물론 처음에는 수줍어서 숨고 막 그랬거든요. 사람 앞에 나서지도 못하고. 그런데 전쟁을 승리로 딱 이끌고 나서부터는 이제 진짜 지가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하느님하고의 관계는 점점 멀어지게 돼요. 자, 이제 영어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 이 그림을 보면 이제 사무엘이 이 사울을 왕으로서 기름 부어주면서 이제 왕이 될 거다 이렇게 이끌어주는 장면인데요. Saul could not believe he had been chosen to be king. He didn't think he could do the job. But then the Spirit of God went into him. 사울의 이 영어 발음이 Saul, chosen, 선택하다 choose의 과거분사, choose, chose, chosen 이렇게 동사의 변화가 있고요. Spirit of God 첫 글자가 다 대문자지요. 성령. 오늘 이 단락에서 우리가 한편 살펴본 문법적 구조, 목적어가 하나의 또 작은 문장으로 되어 있는 절인 구조, 동사 다음엔 이 문장이 쭉 나오는 경우, 이거를 본문에서 볼게요. Saul could not believe. 사울은 믿을 수가 없었다. 무엇을 믿을 수 없느냐 하면 제가 여기서 이렇게 괄호 친 부분이 believe라는 동사의 목적 부분인데 단어 하나가 아니고 작은 문장이에요. He had been chosen to be king.
그가 왕이 되기 위해서 선택되어져 왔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는 거죠. Believe라는 동사의 목적 부분이 이렇게 작은 문장이 됐고요. 여기 보면은 시제가 과거보다 하나 더 뒤, 믿을 수 없는 이전에 뽑혔기 때문에 과거 완료. 그런데 선택이 된 거니까 과거 완료 수동이지요. Had been 과거 완료에 be chosen 수동태. 자기가 왕으로 뽑힌 거에 대해서 와, 본인도 믿지를 못했어요. He didn't think he could do the job. 그는 내가 그 일을 해낼 수 있을까? 라고는 생각을 못했대요. 그 왕으로서의 일을 할 수 있을까라고는 생각을 하지 못했다. 역시 think라는 동사의 목적 부분이 또 다른 작은 문장인 절이군요. But then the Spirit of God. 그러자 성령님이 went into him. 이 사울의 마음속으로 들어가게 된 거예요. 자, 우리 이렇게 목적 부분이 작은 문장으로 된 것 이해하면서 다시 한번 같이 읽어봐요. Saul could not believe he had been chosen to be king. He didn't think he could do the job. But then the Spirit of God went into him. 자, 이제 다음 보면요. 예, 제가 지금 가져온 사진은 사람들 앞에 이렇게 사무엘이 사울 왕을 세워서 이제 인사시키는 것 같은데 정말 키가 크네요. 잘생기고. Samuel felt him like a different person. He called all the people together to meet their new king. But Saul felt shy. Samuel, 사무엘의 영어 발음. Felt는 느끼다 feel의 과거형. Different, 다른. Person, 사람. Shy, 부끄러운. 이번 단락에서 우리가 꼭 알고 싶은 것은 문장 2형식 구조. 주어, 동사, 그 다음에 나오는 낱말이 주어를 보충해주는 말, 주격보어, 이것이 바로 2형식이에요. 예를 들어서 Saul felt shy. Saul, 사울이 주어고 felt, 느꼈다가 동사고, 그런데 부끄러운 건 주어인 사울이고 사울이 부끄러워요. 주격 보어가 뒤에 왔어요. 그래서 이런 것을 2형식이라고 해요. 본문에서 볼게요. Samuel felt him like a different person. 사무엘은 이제 사울이 다른 사람인 것처럼 느껴졌다. 이제 성령님이 좀 들어갔어요.
He called all the people together. 사무엘이 모든 백성들을 다 한자리에 모아 불렀어요. 왜요? To meet their new king. 그들의 새 왕을 만나도록 하기 위해서 한자리에 모았죠. 백성들을. But Saul felt shy. 그런데 이 사울은 너무너무 부끄러움을 탔던 거예요. 처음에 시작은 잘생기고 키 크고 부잣집의 효도 잘하는 이 아들이 왕이 됐는데 영 부끄러워하네요. 자, 문장 이 형식 생각하시면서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Samuel felt him like a different person. He called all the people together to meet their new king. But Saul felt shy. 그럼 부끄러워서 어떻게 했을까요? 다음을 보면요. 네, 이랬어요. 굴 속에 숨는 거예요. 짐 속에 숨어요. He hid among the baggage. Some men went to bring him out. Saul stood before the people. Hid 이란 말은 숨다, hide의 과거. Hide, hid, hidden 이렇게 변해요. Among 뭐뭐 중에, baggage 짐 가방, stood stand의 과거지요. He hid among the baggage. 저 굴 뒤쪽에 짐이 있는데 그 짐 속에 숨어버렸어요. 너무 수줍음을 타네요. Some men went to bring him out. 몇몇 남자들이 이 사울을 bring out, 데리고 나오느라고 갔어요. 가서 데리고 나왔어요. Saul stood before the people. 이제 사울이 백성들 앞에 섰습니다. 이 수줍은 사울 왕이 처음 이제 백성을 만나게 되네요. 다시 한번 같이 읽어봐요. He hid among the baggage. Some men went to bring him out. Saul stood before the people. 자, 다음 마지막 슬라이드를 보면요. 백성들이 만세를 부르네. Samuel said, "Look closely at the man the Lord has chosen. There is no one like him." The people shouted, "Long live the king." Closely, 이 발음이 s를 즈로 하지 마시고 스로 해주세요. 가까이, 자세히, closely. Chosen은 선택하다 choose의 과거분사 choose, chose, chosen 이렇게 변하고요. Like 뭐뭐와 같은. 이 단락에서 우리가 정리할 것은 관계대명사 whom, 목적격 역할하는 whom 혹은 who로도 쓰는데 이 부분이 생략된다는 거죠. The man whom the Lord, 주님이 이러한 사람. 이따 이제 본문에서 요거 생략된 거 확인해 보자고요.
Samuel said. 이제 사무엘이 이렇게 말을 해요. Look closely at the man. 이 남자를 가까이 보시오. 어떤 남자냐면 The Lord has chosen. 주님께서 선택해 주신 남자. 그래서 여기에 who 또는 whom 또는 that 관계대명사를 생략해도 된다. 언제? 그 관계대명사의 위치가 목적격일 때. 그러면 look at the man. The Lord has chosen the man. 해서 요 the man의 위치가 목적 부분이기 때문에 생략해도 된다라는 거죠. There's no one like him. 이 사람과 같은 사람은 또다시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The people shouted. 그랬더니 백성들이 소리소리 치네요. Long live the king. 이건 완전히 한 단어인 것처럼 외워버리세요. 이게 기원, 기도문이거든요. 왕이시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오래 사시옵소서. 임금님이시여. 여기에 기원하는 may라는 조동사가 생략된 것. 뭐 그 정도만 알아두시고 그냥 한 단어인 것처럼 기도문이구나, 기도 표현이구나 알아두세요. 자, 우리 정리하는 마음으로 이 관계대명사 생략된 것 생각하시면서 같이 한번 읽어봐요. Samuel said, Look closely at the man the Lord has chosen. There's no one like him. The people shouted, Long live the king. 이렇게 만수무강하라고 초대 왕, 첫 번째 이스라엘의 인간으로서의 왕 사울 왕이 추대를 되고 이렇게 사람들의 축복을 받네요. 자, 그럼 이 사울 왕이 어떻게 모습으로 변해가고 발전되어 가는지 다음 시간부터 이어가 보죠.